월간청밀.
안녕하세요. 저는 경영지원팀 파트장 이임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영지원팀의 신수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경영지원팀 송혜진입니다.
자, 이걸 받아가 주시면 됩니다.
와, 대박.
와, 이뻐.
청밀. 하루 동안 경영지원팀의 일상을 보여주세요. 그러나 그냥 보여드리는 건 재미가 없으니 미션을 뽑아 하루 동안 진행되는 일상 속에서 미션을 수행해주세요. 미션을 실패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들키면 엄청난 벌칙이 기다리고 있으니 아무도 모르게 성공해주세요.
예.
한 명씩 뽑으면 되나요?
네.
시력 2.0이면 볼 수 있어요.
아무도 보여주시면 안 돼요.
아, 알겠습니다.
제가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이 미션은 껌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laughs> 난 절대 걸리지 않을 거야.
이걸 잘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포기했고요. <laughs> 안 들키고 몰래 <laughs> 목표로 했습니다.
시원하게 해주시죠.
어려운 미션이다, 이것은. 왜냐면 다른 분들이 뭘 뽑았는지를 모르니까 제게 제일 어려워 보이더라고요. 오늘 하루가 참 고난한 하루가 되겠다라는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주간 회의를 준비하러 회의실에 갑니다. 저는 일단 회의를 소집을 하고요. 영상 장비를 세팅을 한 뒤에 회의 진행 상황을 모니터링을 하고 회의가 다 끝나면 피드백을 수취하는 역할까지 제가 하고 있습니다.
당신 어디가?
저 물 먹으러 갑니다.
어디가?
대표님이 계시네요. 다음에 먹겠습니다.
저희 회사의 특성상 각 근무지별로 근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화상회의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주간회의 때에는 매출액이라든지 이익에 대한 보고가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각 부서의 이슈 사항들에 대해서 나누는 시간이 있습니다.
회의 전 미리 회의를 준비하는 막내.
막내 일하는 거 지켜보면서 손 똑같다 말하는 둘째. <laughs> 아무도 시키지 않았습니다. <laughs> 아무도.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워진 회사 형편상 약간의 손해를 보실 수밖에 없는 사정이 되신 분들을 위한 무언가 뭘 하면 좋을까요?
뭔가 이거다 싶은 게 없어요, 사실.
그러니까 딱 땡기는 게 없어.
사실. 기업과 사회적 기업의 다른 점은 이 CSR의 유무 차이라고 생각해요. CSR에 얼마나 힘을 싣느냐. 그래서 저는 CSR이 청밀의 정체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람들한테 뭘 주면 위로가 될까? 많이 생각하고 있어. 많이 미안해하고 있어. 약간 조금만 더 같이 힘내자.
수고해줘서 고마워.
고마워. 늘 고맙게 생각해. 사과를 그러면 하나를 이쁘게 포장을 하고 편지를 넣어서 뿌릴까요?
한지 이걸로 싸서 이렇게 리본 묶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양지나 아니면 물류기사님이나 그냥 사과를 한 박스를 사서 양지에 보내요.
예, 약간
그럼 그걸 받는 사람이 뭐 엄청나게 행복감을 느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얘기한 것처럼 사과 하나를 딱 받으면 그것도 감동이 다른 것 같아요. 이거를 기획안을 혜진 씨가 적어봅시다.
아, 네, 알겠습니다.
컨펌을 받으면 그때 이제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으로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왜 고마워라는 과일 없는 거지? <laughs> 그니까요. 감으로 갈까 우리? 감사과. <laughs> 간말랭이 좋다. 추가해줘요.
간말랭이랑 사과랑 해가지고.
아, 좋은데요?
네.
제가 하게 됐어요. 감사과. 아, 제 기획 각입니다. 원래 기획이라는 게 잘 엎어지기도 해서 다시 기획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에휴, 우리 파트장님 검토용으로 이렇게. 자, 보이나? <laughs> 자. 안녕하세요. <laughs> 무난하게 제 업무를 소개해드릴게요. 제 업무는 4월 근태를 체크하는 거고요. 모두 다 정상 출근을 하면 업무가 일찍 끝날 테지만 지각이나 현지 출근이나 기타 등등의 상황이 발생해서 제가 기입을 해야 되면 업무가 좀 늦게 끝날 것 같아요. 잘 되고 있습니다. 방금 확인을 했어요. 가장 근태 관리를 못 하시는 분 걸 오늘 확인을 했는데 이번 달 너무 잘하시고 계신 거예요. 다음 달도 화이팅! <laughs>
동기 과장님 본다고 저렇게 거울 설치하는 거 나 봤는데.
그런 거 말하면 어떡해. 아유, 정말.
와, 진짜 이렇게 감시당하는 파트장이 있다고?
아, 민주적이다.
이틀 뒤에 전사 1분기 결산 및 2분기 계획 보고가 예정되어 있어서요. 이제 재무분석 보고서 작성하고 진행했던 업무에 대한 결과 보고 그리고 2분기에 대한 계획 보고서를 작성을 하고 있었습니다.
11시 59분, 저희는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야, 모나미다, 모나미!
저의 우편물 업무, 이렇게 나란히 있었습니다.
점심시간에 저희 회사는 소등을 해놓습니다. 뭔가 좀 더 충분히 점심시간을 즐기는 느낌? 잡지는 이렇게, 우편은 이렇게.
업무를 하다가 전화가 오면 맥이 끊겨요. 그래서 맥이 끊긴 김에 카메라랑 대화를 하고 있으니까 <laughs> 굉장히 열심히 대답해주고 있네.
아이고요.
네. 맥이 끊긴 김에 어제 요청받은 다른 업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단점은 업무 집중도가 낮아져요. 집중할락 말락 하면 전화가 와서 깨지고 집중도가 조금 낮아지는 경향이 있지만 장점은 정보에 조금 더 빨라요. 그래서 아, 이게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저게 저렇게 흘러가는구나 하는 큰 흐름을 볼 수 있어서 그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청밀의 blog에 월간청밀에 대한 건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저만의 포인트는 아재 개그입니다. 뭔가 글을 읽을 때 사람들이 재밌게 읽을 수 있도록 저만의 말장난을 조금씩 치면서도 월간청밀의 내용을 적당히 스포를 하는 것이지요.
신입 직원분들이 입사를 하게 되면 일주일간 교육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교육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입사를 하기 전에 청밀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를 하시고 입사를 하실 수 있도록 돕기 위함이고요. 이후에 조직에 대한 적응을 돕기 위해서 신입 직원 교육을 일주일간 진행을 하고 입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화면에는 나오지 않지만 대표님께서 같이 듣고 계셨는데 회사 소개서에 대해서 기획을 한 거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 단계였습니다.
제가 회사 소개서를 감을 잘 못 잡고 있어가지고 대표님이 참고할 만한 레퍼런스들을 쭉 주셨습니다. 그걸 참고해서 좀 더 스피드 있게 회사 소개서 제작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외부에서 지원받는 지원금이 있어서. <laughs> 수지 대단하다.
아, 잘 것 같아요. 앞머리 없애기. 아닌가?
진짜 좋다.